네 번째 질문입니다. 홍해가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간 후 이집트 군사가 수장되었는데 얼마 전 홍해에서 이집트 병거 바퀴가 나왔다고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말들이 사실인지 알고 싶어요. 개구라, 개구라, 전문 용어로 개구라입니다. 철자가 Gaegurah, 개구라라는 이 학문적인 이 판단들이 있습니다. 얼토당토 않고 단 한 톨의 근거가 없을 때 영어로 개구라라고 하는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검색을 해보니 론 와이어트라는 이 사람이 막 이렇게 홍해 바다, 뭐 정확히는 수에즈 운하였었습니다만 거기에서 이런 거 발견했다라고 하죠. 고고학은 어마어마한 영역입니다. 제가 구약을 공부했지만 구약학하고 정말 연관된 게 고고학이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땅 팔레스타인의 지역과 연관된 이 팔레스타인 고고학 뭐 이런 것들이 있지요. 옛날엔 이거를 Biblical Archaeology, 성서고고학 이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만 이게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이름은 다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전문적이고 너무 세밀한 영역이기 때문에 이 구약을 하는 사람들이 요거 할 수 못해요. 너무 전문적인 거고, 그 다음에 이 고고학은 어마어마한 경제적인 비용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 좁은 땅을 정말 이 깊이 파고 들어가고 정말 조심스럽게 파내야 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이 경제적인 일들인 거죠. 그러다 보니 고고학은 주로 서구 세계나 아시아에서는 일본이 그나마 끼어 있습니다. 경제력 때문에 뭐 이런 일들이 있기도 하지요. 그리고 이 고고학은 완전히 나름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분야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있는 걸 입증해내자 뭐 이런 것이지 않아요. 그냥 정말 이 팔레스타인과 이집트와 이런 지역들을 다 뭐 계속 파들어가면서 거기에서 발견되는 것들을 가지고 정리하고 정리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발굴된 것들은 반드시 보고서 형식으로 나오게 되고 거기서 어떤 특별한 발견들이 있다 반드시 저널에 실리게 돼요. 이쪽에서 말하는 저널이란, 저널을 우리가 우리말로 오면은 잡지 이럴지는 모르지만 정식으로는 정기간행물 이쯤 될 겁니다. 근데 이 정기간행물 줄여서 정간물들은 peer review, peer라고 해서 누군가가 논문을 투고하면 다 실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 편집진이 있어요. 여러 전문적인 학자들로 이루어진 편집진에서 투고된 논문을 심사해서 충분히 객관성이 있다, 타당하다, 합의가 되면 그러면 이제 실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피어들, 이 편집진에 의해서 심사가 이루어지는 저널, 이런 저널들이 보통 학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런 저널에 실릴 때, 그럴 때 이게 하나의 견해로, 그게 견해라고 해서 다 동의하냐? 전혀 그렇지 않아요. 최소한 거기에 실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객관성과 내적인 정합성, 타당성이 있어야 된다. 요게 되면 이제 이 리뷰를 통해서, 이 검토를 통해 투고가 인정이 되는 것이다라는 거죠. 론 와이어트니 뭐니 이른바 창조과학 사이비 동네입니다. 하여튼 이 동네 단 한 편의 논문도 피어 리뷰가 되는 저널에 실린 게 없어요. 왜냐하면은 근거도 없고요. 확인도 안 되고요. 그냥 그럴듯해 보이는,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은 전부 다 어디에서 유통되냐? 교회에서 유통돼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을 주로 교회에서 의사 선생님이나 막 이분들이 해요. 그분이 의사 선생님이기 때문에 의술에는 뛰어날지 모르지만 그거하고 고고학하고는 한 톨의 연관도 없습니다. 근데 주로 교회 바닥을 돌아다니는 이 강사들이, 강연하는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들을 교회에서 턱턱 내뱉어버려. 전부 거짓말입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홍해 사건이 진짜구나. 하나님 말씀의 권위가 높아지냐? 안 높아져요. 거짓말을 해서라도 하나님 말씀이 사실임을 밝힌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초라해요? 뭔 하나님이 인간이 구라를 쳐서까지 보호해야 되는 하나님이 그러실 거예요. Don't worry, be happy. 괜찮다. 너네 나 옹호하지 마라. 제발 나 변호하지 말고 너희 잘 살아라. 너희 행복하게 살고 너희 서로 살아가며 살아라. 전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야기일 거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짓말입니다. 전부 거짓말이고 근거가 밝혀지지 않았고 하나도 입증되지 않았고 확인되지 않았고, 이거 사진도 막 돌아다녀요. 바퀴라고 하는 거. 저도 봤습니다만 그게 바퀴라고 볼 근거가 별로 없고요. 이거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얼마든지 입증 가능한 일입니다. 단 하나도 그렇게 된 게 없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언어 게구라, 요거 우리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